어, 오늘은 나란히 앉아 계시네.
이거 좀 봐봐, 재준아.
어.
우리 젊을 때 사진 봐봐, 이거 좀. 이거. <gasps> 이재훈 닮았었잖아, 이때.
아, 네.
우와! 이게 언제야? 야, 이거
야, 이때는 내가 봐도 좀 잘생겼었네.
지금은 그냥 훈제 아니야, 훈제?
그러니까.
재훈 훈제.
나 왜 이렇게 됐지?
우리가 너무 많이 먹었나?
수많은 음식과 수많은 주류들로 인한 축적됐지. 나의 얼굴에 지금 다 나타나 있지.
내가 너무 재준 오빠를 방치한 것 같아.
음.
아, 피부도 많이. 저 피부 봐봐.
거칠어. 인스턴트를 많이 먹으니까.
피부가 아주. 내가 마사지 좀 해줄까?
응.
어?
응.
시네요.
와우.
어, 좋다. 아내 저, 저런 서비스.
아, 차고.
그러면 이제 피부가 모공도 이렇게 쪼여들고 되게 좋은 거야.
또 은영 씨가 피부가 굉장히 좋고.
아,
아주 올리는 족족 먹더라고요.
먹으면 어떡해.
완전 야채도 먹으려며.
배고프니까 야채도
야, 그래도 간은 되어 있겠다. 짭짤하게.
아, 진짜 참. 아우, 진짜. 씨. 야. 아, 줘! 아,
그 신혼 때 또 저런 재미가 있잖아.
아, 이거 좀
무릎에
맞아, 맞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내가, 아유,
뭐 하는 거야?
뭐 배틀이에요?
<laughs> 먹는 자 올리는.
올릴 새도 없이. 이거 지금 이 배속 아니지?
야, 나 같으면 안 하겠다.
진짜 너무 싫다. 아니, 왜 태어났어?
왜 태어났니?
아, 귀여워. 아유, 그래. 하지 마.
어?
아유, 그래. 하지 마. 나와.
망했네요.
뭐 저렇게 맞고도 또 가만히 있어.
어? 그 와중에도 씹고 있네. 얼굴 진짜 제대로 된 마사지 해줄게.
마사지?
어.
오케이.
풀코스네.
잠깐만.
이거는 내가 의상을 갖춰 입고 나와야 돼.
재밌게 살아, 재밌게 살아.
뭐야?
약간 전통 의상이 필요해서.
아니 이거랑 마사지랑 무슨 관련이 있어?
태국 마사지 뭐 이런 것처럼.
네, 약간 전통 의상
이거는 되게 신나게 음악을 틀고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은영이 이 의상 잘 어울린다.
타이 마사지.
그러니까요.
현지 사람 같아.
이게 뭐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어머, 막으면 안 돼, 재준아. 막지 말라니까.
아, 진짜 아파서 그래, 진짜로.
어,
어, 아, 막 때리지 마.
신났어. 아이고.
면적이 넓어서 때리기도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연타, 연타.
무슨 드럼 치듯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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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나온다 이제. Party tonight, party tonight.
아, 그게 아니라 이 주먹으로 때린다니까. 너 지금 따귀를 때리라고.
아, 요렇게? 이렇게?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저, 저런 느낌이야.
아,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아파.
수고하셨습니다.
갑자기 그냥?
아, 근데 얼굴이 좀 작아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작아진 것 같아.
네네네. 얼굴이 좀 작아진 것 같아서.
어? 붓기가.
어?
정말로.
뭐야? 작아져요,
근데 내가 볼 땐 이거 해주는 와이프들이 기분 좋은 것 같아.
왜?
그냥 스트레스 풀리잖아.
그런 느낌으로 한 거야?
아, 아니야. 그것이 아니오라.
어, 작아졌어.
어? 조금 약간
아, 슬림해졌어.
옛날로 돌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옛날로 돌아가고 싶어?
어.
그치.
사람 못 뵐 것 같고.
근데 우리 빨리.
수염이 이렇게.
어, 그러니까.
수염 그래, 여기
야, 은영아. 나 이거 수염 좀 자르면 안 돼?
수염?
어.
근데 수염 깎으면 더 약간 얼굴이 더 지금도 큰데 더 커 보이지 않을까?
어.
봐봐, 난 괜찮은데?
아씨, 나 한 번만 좀 자르고 싶은데. 깨끗하게.
수염을 이- 약간 귀여운 선에서 내가 좀 다듬어 줄까, 그러면?
너가?
어.
그래도 정리만 하면 깔끔해져, 진짜.
잘할 수 있어?
어, 맞아, 맞아.
나도 다리 털 밀어봤는데.
오.
결 따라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나오는 것 같아.
그래?
어.
왜 마음에 안 들어?
왜?
왜, 왜?
뭐냐고 이게. 아, 웃지 말고 진짜.
아니, 소지섭 같구만. 여기 소라고
아, 소자.
그냥 너무.
그냥 소 아니야?
네.
소인데 그냥 소?
램프의 좀 지니처럼 장난쳐나 영화에 나오는 그 윌 스미스처럼 해준다더니.
네,
진짜 쏘다.
진짜 너무 소네.
이건 가수 그 박상민 형이잖아.
노래 불러봐 한번.
가슴 속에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여긴 뭐 구실만 있으면 꽁트야.
음, 다 밀게 그냥. 다 민다고. 이거.
도현이는 안 나도 한번 보면 좋아할 것 같은데.
재밌으려고 한 거야 지금? 내 얼굴이 새 코너야 지금? 왜 내 얼굴을 이용해서 코빅을 해?
아, 밀어버리네.
저는 솔직히 지금처럼 좀 밀고 다니고 싶었어요. 은영이가 이렇게 장난칠 거는 예상은 했는데 그거 빌미 삼아서 깎을 거였기 때문에 이제 뭐 결과적으로는 제가 원하는 대로 됐어요. 네.
어, 징그러워.
왜?
아, 뭔가 이상해.
뭐가?
뭐야? 아, 몰라.
다른 남자 같아?
어, 수염 있는 게 더
느낌이 다르겠다.
뭐가?
<laughs> 잠깐만.
약간 턱살이 보이긴 한다, 진짜.
네, 턱살이 많이
야, 이게 진짜 심각하긴 하다, 턱살이.
와, 내가 이게 살이 이렇게 많이 쪘구나.
지금 이게 이게 위기가 아니라 재준 오빠 이걸 자름으로써 살이 얼마나 쪘는지 알게 됐잖아. 여기 머리도 다 이렇게 정리할까 그러면?
머리?
어. 여기도 이렇게 정리할까?
머리나 머리나 좀 어떻게 할까 그냥?
좀 깔끔하게?
얼굴도 망친 김에?
머리 한번 내가 잘라줘 볼까?
어?
이 뒷머리 정도. 어, 되게 좋아 보이던데 나는.
그게 뭐가 좋아 지금? 그게 뭐냐 호섭이지 뭐야 그게. 어?
와이프가 이렇게 잘라주면 얼마나 좋아.
내가 그때 저 스튜디오에서 말을 안 했는데 거의 뭐 집 밖에 나오면 안 되게끔 머리는 하러 가자. 머리는.
머리를 그럼 변신하러?
어. 어 친구한테 친구한테 가자.
친구한테 갈까?
어.
친구가 있는 모양이다.
변신하고 오늘 다 변신하고
있어요. 미용실. 네. 어 알았어.
가자.
이 녀석 오랜만이구만. 아이고. <laughs> 어, 이게 오랜만이네.
이렇게 인사해야지 좀 이렇게.
아, 그래 이렇게?
시국이 시국인지라. 어. 면도했네?
아 이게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됐어.
면도했어.
내가 이렇게
깔끔해졌네. 훨씬 낫다 근데. 앉아 앉아 앉아.
나는 여기.
어.
여기 앉아.
너 여기 앉아.
어, 여기.
응.
와. 뭐야 이거 머리 뭔데 이거 뭐. 와 이거 너무 많이 길었어 이거.
그러니까 나 사진 한번 보여줘.
어, 사진 봐봐. 요런 요런 스타일. 오. 요런 느낌의 느낌의. 이거 관리하기 되게 쉽거든.
아니면
평소에 뭐 안 만지잖아.
어? 이재훈 씨.
어.
아, 재준 오빠 <laughs> 자꾸 얘기해서 미안한데.
형 근데 아 미안한데 머리만 봐주면 안 돼? 얼굴 말고?
아 근데 어느 정도 나도 어, 너한테 주문할 수 있는 거잖아. 난 소비자의 손님이에요.
그렇긴 하지.
네.
원래 이렇게 손님들한테 속마음 다 얘기해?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 왜냐면은 집에 가서 실망하거든, 거울 보면서.
일단 여기 구렛나루 자르고 그 뒷머리 좀, 좀 짧게 해서 여기에 맞춰서 그냥.
어, 오케이, 그러면은
커트부터?
커트부터 하는 걸로. 샴푸 언제 했어?
샴푸?
응.
오기 직전에 했어, 직전에.
그래?
그냥 하면 돼.
씻은 거지, 오늘?
어, 씻었어.
근데 왜 그러지?
어, 뭐냐면 어, 얘가 마사지를 해줬는데
개그,
응.
되게 막 얼굴에
아, 누가 마사지였어?
어. 내가 오이로 일단 팩 마사지를 해주고.
얼굴 마사지
오이 몇 개 먹었어?
어, 바로. 오이 어떻게 알았어?
진짜 먹었어, 안 먹었어?
오이 다 먹었어.
먹었지?
재준이가 왼쪽에 고추장을 두고 올리는 족족 계속 먹었어.
오이 냄새 나더라.
야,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
그러니까.
야, 도영이가 같이 개그하는 시절이 있었는데 이렇게.
그때는 내가 극장에 있을 때는 선배였는데, 그지?
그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둘이?
그때 이제 재준 형이 이제 형 일로 와보세요. 그럼 재준 형 알지? 엄청 빨리 뛰어와가지고 어, 안녕하십니까? 이러면서 구십 도로 인사하고.
나한테도 어, 어, 안녕하십니까?
강재준입니다.
그때는 숨 안 찼어.
어. 아, 그랬나?
지금은 숨 차.
아니야, 근데 숨찬 연기를 했었어.
아, 연기를 했지. 일부러 불쌍해 보려고.
어, 되게 약간 어, 불쌍하고 되게
나 뛰어왔다고.
어, 어.
열심히 한 캔디인 척 했지.
열심히 하는 척.
아, 너무 웃긴 하다.
그거 뭐 순정 만화 주인공 아니야? 지금 그 말투?
아, 진짜 맨날 그래서 그거에 내가 반했었잖아. 너도 기억하다시피 재준 오빠가 그때 한 코너 기억나지? 쫄쫄이 입고.
아, 로보트? 아, 그때 덤블링 돌 때?
그 로보트 코너 했었잖아.
어, 그치, 그치.
탈의실이 따로 <laughs> 없어서 다 그냥 그 앞에서 갈아입고 막 그랬어.
그치. 다 갈아입었지, 그치. 뭐 여자 남자 할 거 없고.
근데 이제 재준 오빠가 탈의실에서 한번 그거 갈아입고 있더라고. 그 쫄쫄이를.
그래서 반한 거야?
근데 그거 누나 몸 보고 반한 거야?
근데 몸에 그 근육이 특히 치골 알지?
장근육?
치골.
알지.
소백산맥처럼 지나가는 그, <laughs> 그 치골 알지? 내가 거기에 반해가지고 거기 이슬도 맺혔었잖아 예전에.
맞아, 그때 형 진짜 멋있었는데.
어.
형,
어.
누나 아직도 사랑해?
어?
아직도 사랑해? 누나 아직도 사랑해?
어?
아직도 사랑해?
어? 무슨 한숨이 그렇게 길어?
아, 사랑하냐고.
응.
그지? 사랑하지? 결혼할 때 프로포즈 뭐 받았어? 형한테.
프로포즈?
응.
아이디어를 빨리 회의하자고.
응.
그래서 집에서 바로 달려갔지.
응.
갔는데 극장에 아무도 없더라고.
어.
그치.
그래서 뭐야? 이러고 했는데 갑자기 그 모니터가 있었어.
응.
어.
그 이제 모니터에서 이제 사랑한다고 이제 이러더라고.
좋다.
모니터 안에서?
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laughs> 사랑한다고 안 하고 모니터에서 이렇게.
아, 모니터에서만? 아, 그게 프로포즈였어?
어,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모니터가 이제 그 영상이 꺼지고 딱 나타났지.
음.
그러면서 나한테 딱 이제 결혼 반지를 딱 줬지.
반지도 줬어? 보석 반지 줬어?
그럼.
진짜로?
음.
아니, 다 해야지, 당연히.
오, 역시.
Flex.
아우, 이뻐갖고 보는 거 좀 봐.
어, 좋다.
깔끔하네, 깔끔해.
점점 사람이 돼간다.
그래서 이제 바 말자.
자, 말면 될 것 같아.
아, 또 여기서 말아?
아, 파마.
그냥 끝이 아니라?
네.
너무 생머리라서.
아, 그래야지 뭐.
핑클 파마를 해줘야지.
아이고.
맞아, 기야.
엄마 미용실 쫓아온 아들 같아.
아니, 몇 개를 먹는 거야. 아, 몇 개를 먹는 거야. 아.
뺏길까 봐.
이렇게 민첩한데. <laughs> 평소엔 이렇게 민첩한데. 집에서는 꾸, 꼼짝을 안 한다니까.
그니까.
그리고 청 같은 걸로 또 두르지.
아니, 안 둘러도 돼.
이거 포장육 아니야, 포장육.
야, 나 무슨 돼지고기 숙성시키니?
형 딱 장갑 껴있잖아, 지금. 이거 딱 요리 장갑. 요 부위가 제일 맛있다고, 이렇게. 오케이.
아.
됐어, 이제 식사하고 와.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저러 가?
야, 이게 개그맨은 저렇게 그만 그냥 갈 수 있어.
어.
봐봐.
아, 왜 찍어?
그냥 동네 마실 나온 할머니 같아.
야, 야, 이거 맛있겠다. 야, 이거, 이거 좀 많이 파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빨리 시키자. 배고프니까. 김치볶음밥, 제육덮밥, 그리고
어. 뭐만 시켜?
김치 참치찌개랑 아예 다 먹을 수 있어요. 예, 치즈 돈가스하고 김치볶음밥하고 계란 두 개 추가해 주시고요. 후라이, 참치찌개랑 제육덮밥 주세요.
다 먹을래. 네 개 시켰네.
예.
몇 개야 도대체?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는 솔직히 하나 정도 더 시키고 싶은데 너가 너무 이상한 놈으로 볼까 봐 지금 안 시키는 거야. 나오자마자 진짜 폭풍으로 먹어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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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 진짜 맛있게 생겼네.
진짜, 아유, 저렇게.
아유, 돈가스.
어, 진짜 저렇게 시켜서 먹는구나.
밥이 몇 개야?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응.
아, 맛있게 드셔야지.
밥을 맛있게 먹는구나.
잘 먹어요.
진짜.
먹는 거 보고 있으면 너무 먹고 싶어.
두 시 오 분까지 오라 그러지 않았어?
응. 어, 빨리 먹어야겠다.
어.
어, 이거 다 먹. 난 좀 배부른데?
고마워.
다 먹을 수 있어?
응.
저래서 은영이랑 결혼했구나.
더 먹으려고.
잘 맞는다.
아이고.
아, 저걸 다 먹었어?
아, 시간을 초과한 거지?
미안해.
미안해.
네 개를 시키느라고.
네 개를 시켰는데 돈가스랑 제육이랑 참치김치찌개랑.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김치볶음밥이랑.
형은 이해. 형은 이해.
이야.
오.
괜찮네. 느낌 어때? 촉촉하지?
카푸치노 먹고 싶어, 갑자기 보니까.
아유, 금방
모든 게 먹는 걸로.
어, 이.
음, 드디어.
됐어.
와.
아.
이제 끝?
어, 끝. 아.
어? 멋있을 것 같다.
응. 어, 진짜 기대돼.
궁금해요. 언뜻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이재현 되는 거야?
아. 그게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아, 그렇게 안 해도 비슷해. 잠깐만, 우리가 원한 거는 이게 아니었잖아.
내가 말했잖아. 얼굴 보지 말라고.
내가
얼굴 보지 말라고. 머리 보라고, 머리.
내가 원한 건 이거였는데 왜, 왜 이게 됐지? 아, 이거 좀 드라이하면 괜찮아지겠지?
아, 그럼.
야, 야, 헐, 야, 인물이 낫다.
오, 인물이 살아.
어.
잘생긴 얼굴이야.
맞아요. 오, 좋다.
완성!
오!
진짜 이쁘다.
훨씬 낫다, 훨씬.
재준아, 내가 진짜 확실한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
자, 나만 따라와.
형 마음에 들지?
어?
어우, 좋았어. 왜, 왜, 왜?
이리 와서, 이리 와서.
어?
자, 여기 와서.
뭐야, 여기?
빨리 들어와봐.
뭐야?
내가 makeover를 위해서 이 옷을 준비했어.
어.
와.
와, 풀세트로 준비를
대박.
이야, 그러니까
하셨네.
감동적이더라고요.
촉촉해.
그럼 이거 네가 산 거야?
네.
나 해주려고?
어, 준비했지, 내가. 재준 오빠.
어유.
언제? 진짜?
빨리 입고 나와봐봐, 일단.
감동이다, 약간.
감동이야?
어.
내가 사, 어, 빨리 입고 나와.
알았어, 알았어. 입고 나갈게. 어, 어.
아주, 아주 멋있겠구만.
어? 어?
어?
와. <laughs>
<laughs> 아이돌 같지 않아요?
아유.
우와!
와.
멋있다!
어.
약간 연애 때로
오,
어, 이거 진짜
돌아가는 것 같은데?
네.
젊어 보이지 않아?
잘 어울려. 연예인 같아.
연예인이지.
이거, 이거 옷이야?
어? 얘가 샀대.
멋있네.
어, 잘 어울리지.
멋있지?
나름대로 잘 어울려.
아니, 근데 머리랑 너무 잘 어울려.
어?
아이돌 같아.
아.
아이돌 같아, 아이돌.
괜찮네.
근데 너무 멋있다.
어?
오, 진짜.
어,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내가 찍어볼게.
어.
훨씬 나은 것 같아.
괜찮네.
어.
괜찮은데, 진짜?
마음에 들어? 봐봐. 한, 한 바퀴 돌아봐.
어, 마음에 들어. 어.
누나 직접 고른 거야?
어.
어.
어때? 멋있어?
야, 왜 쌩을 까고 가?
원래 애들이 진짜 솔직한 거 알지?
그렇지.
저, 지나가기
애들이
제일 솔직한 거 알지?
지나가지.
아니, 대답 못하면 멋있는 거야.
내가 옷을 하나 더 준비했거든?
옆에 있는 거?
어.
알았어.
내가 입고 나와봐.
입고 나와. 어.
<laughs> 잠깐.
응?
어?
귀여워.
잠깐.
야.
오!
아유.
오, 우와.
저게 다 띈 거야. 응.
잘 어울린다.
저게 다 뛴 거야.
괜찮아?
어, 멋있어.
어, 이것도 귀엽다.
어, 너무 내가 입던 스타일이 아니라서 더 좋은 것 같아.
다 젊게 입고 갔어요, 제가.
어.
귀엽다. 젊어 보인다, 훨씬.
되게 잘 어울려.
진짜 머리 때 머리가 날개다. 옷도 날개고. 어때, 오늘 나의 makeover가 어땠어?
응? 너가 이렇게 만들어줘서 되게 고맙고 앞으로 내 자신의 이제 청결이나 외모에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오늘 했어.
어.
어, 잘생겨 보여.
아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멋지게 또 차려입고 좋지?
어, 너무 고마워. 진짜 감사해, 너무.
좋지?
어, 나 진짜 이제 살 뺄 거야. 이거, 이거 금방 빠져. 이거, 이거는. 응.
그래.
이것도 배도 금방 빠지고.
우리 오랜만에 나온 김에 좀 걸을까?
어.
데이트, 데이트하고?
걷자고?
데이트하고.
그래, 그래, 그래. 자, 어, 고마워.
자, 계산해야지. 응.
야.
아, 은영 언니도.
아, 귀엽다.
야, 저러고 다녀.
그래, 너무.